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아이를 보여드릴 거냐면 안동먼디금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딱 전체적으로 보면은 안동먼디 근무지잖아요. 근무지예요. 이렇게 안동먼디 근무지인데 다른 아이들은 다 이렇게 근무지로 나왔어요. 근데 이쪽에서 보면은 안동먼디 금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제가 영상에 지금 세 번째 소개시켜 드리는 거죠. <clears throat> 상당히 예뻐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자, 여기 보면은 복륜으로 완전 잘 들었죠. 자, 요게 안동먼디 복륜금입니다. 자, 안동먼디 금이에요. 요거는 가격이 이제는 몇백만 원 할 거예요. 상당히 비싼 아이예요. 자, 이거 그냥 이렇게 생긴 거 하나는 이백만 원인데, 아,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백만 원이래. 자, 이십만 원인데 요렇게 나오면은, 이거 저희 농장에서 예전부터 계속 안동먼디 근무지, 어, 이제는 얼마 안 남았지만 아이들 막 판매했는데 거기서 나온 아이예요. 얘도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나왔으니까 저희 거 구매하시면은 나오실 수도 있잖아요. 자, 백 퍼센트라고는 장담 못 해드려도 가능성이 너무 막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왔다는 게 어디예요. 저희 이 얘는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나온 안동먼디 근무지가 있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런 아이 보여드릴 건데 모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주도. 자, 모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모주급. 그러니까 얘는 그래도 어느 정도 큰 아이죠. 자, 요렇게 안동먼디금은 요렇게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아쉽게 여기가 약간 꼬였는데 이것만 아니면 전체적으로 보면 복륜으로 엄청, 엄청 잘 들었고 색감이 장난 아니죠. 자, 이래서 가격이 엄청 비싼가 봐요. 어, 그렇게 아직까지는 뭐 여기저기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요렇게 예쁜 아이 있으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딱 열 개의 아이만 보여드릴게요. 안동먼디 근무지인데 딱 열 개만 보여드릴게요.
누가 또 누워서 그래요?
자, 보면은 안동먼디 근무지 이거 이십만 원입니다. 자, 이쪽에 상처는 있지만 안동먼디는 좀 크다 보면은 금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좀 나오기를 바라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뒤적뒤적 해볼게요. 이거는 물자국이고, 자, 물 영양제 자국이고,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동먼디 근무지. 자, 그냥 키워도 예쁘다고 하네요. 근데 어, 금이 나왔으면 좋겠죠. 음, 안동먼디 요거 괜히 금같이 보이네. 괜히 요 사이사이는 아닐 수도 있는데 금같이 막 보일 때도 있어요.
이건 뭐야? 이건 금자국인가? 아니네. <clears throat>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 지금 물자국 물때가 좀 껴있어가지고 어, 금이 딱히 이렇게 보이진 않지만 요 아이도 키우다 보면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금무지 애들에서 저것도 나온 거예요. 금무지에서 저것도 금줄이 살짝 보이긴 했지만, 자, 요렇게 얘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으니까 키워보시다가 금까지 나오면 더 좋은데, 안 나와도 뭐 그냥 키우셔도 지금 <clears throat> 이제 뿌리가 완, 완벽히 내린 것 같아요. 이제 탄력받을 시기인데 어, 받으셔가지고 뿌리도 이제 뭉-, 풍성하니까 받으셔가지고 쭉쭉 키우신 다음에 어느 정도 크면은 또 커팅도 해보시고 자구도 받아보시고 그러다 보면 언젠가 나지 않을까요? 자, 그러기를 바라면서 한번 키워보시는 거죠. 안동먼디금무지 이렇게 예쁜 아이 백팔십 번 이십만 원입니다. 자, 안동먼디 근무지는 근무지여도 아직 시중에 많지가 않아요. 그래갖고 가격대도 상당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요런 아이로 한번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예쁩니다. 요런 아이. 다음은 백팔십일 번. 요 아이도 사이즈는 엄청 큰데, 어, 잠시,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이거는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자, 요렇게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어, 금이 막 이렇게 잘 들거나 막 금이 완벽하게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니지만 당연히 금무지니까, 어, 금무지 중에서도 <clears throat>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이 아무렴 좀 낫겠죠. 요거 금인 줄 알았는데 금은 아니고, 아, 좀 금이 이렇게 확 눈 트이게 딱 났으면 좋겠는데. 자, 요 아이도 안동먼디 금무지랍니다. 자, 색감이 좀 다른데 요거 금인가? 뭔가 좀 이상하죠? 자, 요렇게 같은 금무지여도 색감들이 다 달라요. 자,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조금 더 빨간기는 적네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 백팔십일 번 이십만 원이고요. 이 아이에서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어, 문자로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복륜으로 완전 잘 나왔다고. 자, 그러길 바라면서 백팔십일 번 이십만 원. 백팔십이 번 이것도 안동먼디 금무지예요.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금이 여기 뭔가 희끗한 느낌이 있긴 있다. <clears throat> 방금 보여드렸던 그 어, 안동먼디 근무, 어, 근무지에서 이제 복륜 받으신 분은 꼬집었더니 나왔대요. 꼬집는다는 게 뭐냐면, 저도 처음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요 안에 잎장 있잖아요. 요 안에 잎장들을 막 긁어내는 거예요. 막 파갖고 막 긁어내고, 어, 목대 있잖아요. 목대 목대 위쪽으로만 싹 긁어내면은 거기서 애기들이 자라는데, 그렇게 하다가 났대요. 그러니까 밑에 밑둥이를 딴 게 아니라, 왜냐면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clears throat> 층수가 너무 높지는 않기 때문에 어, 바로 따진 않고 그 위에를 이렇게 긁어내 갖고 금을 받아낸 겁니다. 자, 이 아이들도 그렇게 해볼 수도 있겠죠. 저번에 한번 보여드린 건데, 요렇게 보면은, 잘 보면은 그냥 다육인데 안에 보면 없어요. 저 목대 있는 데까지 긁어낸 건데 안에서 애기가 자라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런 식, 음, 자, 이렇게 하는 걸 꼬집는다고 하더라고요. 자, 요렇게 하는 건데 백팔십이 번 이 아이도 금이 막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요 안에 꼬집다 보면은 나올 수도 있겠죠. 왜냐면은 어, 같은 곳에서 왔어요. 같은 곳에서 와서 길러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아이가 나올진 모르지만 한번 희망을 걸어보고 해보시는 거죠. 근데 뭐 금이 무조건 안 나온다 그래도 금이 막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닌데, 안 나온다 하더라도 그냥 키우셔도 예쁠 것 같아요. 자, 백팔십이 번 안동먼디 금무지 이십만 원. 자, 이거는 안동먼디 금무지 맞습니다. 백팔십이 번. 백팔십삼 번 이십만 원. 안동먼디 금무지고요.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사이즈가 정말 크고, 자, 요 아이도 금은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요쪽에 괜히 희끗희끗한 자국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요쪽에는 약간 있네요. 어, 사이즈가 상당히 큰데 전체적으로 어, 여기 금줄같이 뭐가 색깔이 좀 달라요. 보이시죠? 요렇게 있고, 자, 뭔가 좀 있었으면 좋겠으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음, 저희 구독자님들도 구매하셨으면, 만약에 구매하시면 났으면 좋겠네요. 어, 복륜으로 확 잘라가지고 멋진 아이가 되었으면 하면서, 자, 요렇게 백팔십삼 번 사이즈도 상당히 크고요. 어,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백팔십삼 번 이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백팔십사 번 요 아이도 이십만 원. 사이즈도 상당히 커요. 이제 뿌리 다 내렸나봐요. 십 센티미터. <coughs> 층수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오늘 가래가 좀 많이 끼네요. 자, 조금 조심하면서 요렇게 음, 뭐 입장에 막 금줄이 막 확실하게 발현됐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어, 이런 아이 키우다가도 난다고 그러-, 그러더라고요. 무조건 뭐 금이 있다고 금이 나는 건 아니고, 요렇게 금줄이 보이든, 어, 보일 수, 저번에는 없던 아이들도 갑자기 금줄이 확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런 거 보면 다육이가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자, 농장에서는 이런 아이들로 번식을 하시죠. 자, 번식을 많이 하시는데, 어, 우리 가정에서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금무지니까 뭐, 아, 지금 상태는 금은 아니니까 그렇게 까다롭게 키우는 건 아니어서 국민이 키우듯이 좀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우리 <clears throat> 다육이 하신 분들은 꽤나 오래 하신 분들도 많고 그러셔가지고, 어, 요즘에는 정보도 많잖아요. 여기저기 유튜브 보셔도 키우는 법 알려주시고, 뭐 농장마다 스타일은 각각에 있겠지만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보면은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잘 귀 기울여 들으셨다가, 어, 집에서도 잘 키우시면 되겠죠. 베란다에 두고 저희는 금 키울 때는 환기가 잘 되게, 그리고 햇빛도, 햇, 햇빛도 좀 덜 보게 하고, 어느 정도 이제 물이랑 바람 주면서 햇, 햇빛도 적당량 주면서 키우는 게 금인데, 음, 요 아이들은 조금 더 햇빛을 많이 봐도 되고, 어, 금만큼 까다롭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백팔십사 번 안동먼디 금무지고요. 자, 요 아이가 금이 확 났으면 좋겠네요. 자, 요런 아이 백팔십사 번 이십만 원입니다. 백팔십오 번 요 아이도 금무지. 오늘은 다 금무지예요. 안동먼디 금무지만 보여드릴 건데, 자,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하시면 되겠죠. 여기 금줄 보이시죠? 살짝의 금줄, 완전 실금줄 같이 요런 아이도 있네요. 사이즈가 이게 여기저기 심-, 심겨져 있을 때도 있어서 제가 맨날 뭐 똑같은 아이를 보여드릴 순 없어요. 자, 근데 그래도 좋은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노력합니다. 백팔십오 번이고요. 이십만 원이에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고요. 자, 이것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그냥 딱 봐도, 어, 불그스름하고 어떤 아이는 초록초록하긴 한데 그래도 정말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상당히 예쁩니다. 자, 괜찮아요. 키우기에도 괜찮은 것 같고, 어, 이러다가 금 나오면 대박이겠죠. 저 앞에 그 나오신 분, 어, 어떻게 생각하면 부럽기도 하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좋기도 해요. 그래도 저희 농장에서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하고 제가 잘 아는 분이라서 축하드리기도 하고, 어, 정말 잘 되신 것 같습니다. 축하드려요. 자, 저번에도 축하드렸는데 다시 봐도 축하드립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백팔십오 번 안동먼디 금무지 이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가격대는 상당하지만, 어, 지금 아직까지는 많이 있지도 않고, 음, 그래도 어느 정도 유행을 조금씩 하고 있는 아이니까, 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 저 앞에 보여드렸던 그 우리 매니아분처럼 나면은 또 대박 나겠죠.
어, 아직까지는 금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 금을, 어, 복륜을 사진 못하더라도 그와 비슷한 그 자, 어, 아이들이랑 같은 자, 태생은 그런 데서 같이 태어났으니까 요런 아이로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백팔십오 번 안동먼디금무지 이십만 원입니다. 백팔십육 번이고요. 이것도 안동먼디 근무지고요. 음, 똑같이 예쁩니다. 자, 어, 금줄 살짝 보인다. 자, 요쪽에. 아이고, 요렇게 살짝 보이죠? 여기 백팔십육 번이고요. 아직 자리는 완벽하게 잡진 못했어요, 이 아이는. 근데 사이즈도 근데 나쁘지 않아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쪽에 금줄이 살짝 보이네요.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되겠죠. 이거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백팔십육 번 이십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팔십육 번이고요. 안동먼디금무지. 역시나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조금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키우면서도 그냥 키우셔도 예쁘게 잘 키우실 수 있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백팔십육 번 안동먼디금무지 이십만 원. 자, 이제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자, 잘 보시고 요렇게 모양 보시고, 어, 센치는 다 말씀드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어, 금이 내가 어, 금 들은 아이도 좋은데 모양 좋은 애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아이든지 뭐 키우다 보면 날 수도 있으니까, 어, 그냥 뽑기겠죠. 뽑기. 나오면 대박, 안 나오면 꽝이라는데, 그래도 저는 꽝이라고는 생각 안 하는 게 다육이들 이쁘잖아요. 자, 키우면은 또 그만큼 가져오는 행복이 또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 막 금만 나와라 생각하시지 마시고 예쁘게 키우다 보면은 행운을 가져다 줄 수도 있으니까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백팔십육 번 안동먼디금무지 이십만 원. 백팔십칠 번 이 아이는 좀 작은 아이예요. 작은 아이인데 오 센티미터 좀 넘어가는데, 어, 요쪽에 입장이 약간의 희끗희끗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 것 같은데 금인가? 자, 이런 거 보면은 참 특이해요. 자, 요거는 금이다. 보이시죠? 자, 밑으로도 금 났죠? 이건 금 맞습니다. 자, 이렇게 금을 갖고 있는 태생의 아이. 자, 이 아이도 꼬집으면 나지 않을까요? 아, 꼬집어서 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전 영상 보시면 꼬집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셔도 될 것 같고, 괜히 금 갖고 있으니까 자, 어떤 아이든 꼬집으면 나지 않을까요? 어, 요번에 한, 한 달 반, 두 달 안에 제가 안동먼디금을 꽤나 판매를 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연락은 없으시게, 없으시지만 앞으로 연락이 쭉쭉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때도 작은 아이들, 어, 보여드렸는데 지금도 작은 아이도 있고 큰 아이도 있는데, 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은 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키우면서 한번 즐겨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생긴 거는 예쁘게 생겼어요. 금이 안 나더라도 입장 자체도 예쁘게 생겼고, 어, 색깔도 뿔그스름한 게 예뻐요. 자, 이거 키우다 보면은 또, 음, 커지는 그런 재미를 또 느끼시면서 행복을 가져다 주시지 않을, 가져, 가져다 주지 않을까 싶어요. 어, 요런 아이 키우시면서 한번 즐겨보세요. 백팔십칠 번 이십만 원이고요. 안동먼디 근무지입니다. 안동먼디 제가 앞에 보여드렸죠. 그거 보시고 요런 아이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팔십팔 번 요 아이 사이즈보다 먼저 봐야 될 게 금줄이 있는지 한번 보고, 금줄이 뭐 딱히 보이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예쁘게 생긴 아이니까 칠 센티미터, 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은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왜냐면 설명은 같습니다. 자, 나오길 바라면서 키우는 거죠. 안동먼디 근무지도 예쁘게 생겼으니까 크게 키우셔봐도, 키우, 크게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고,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와도 크게 키우고, 나오면은 대박이어서 춤도 한번 추셔야 될 것 같고, 그죠? 백팔십팔 번 안동먼디 근무지 이십만 원입니다. 금 나오기를 바라면서 한번 판매해 볼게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구매하시면 제가, 어, 기도 한 번씩 하고 보내고 있어요. 음, 진짜 막 택배 가기 전에 아, 안동먼디 근무지 나왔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막 기도도 하고 보내드릴 테니까 백팔십팔 번 안동먼디 근무지 이십만 원짜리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십만 원이라는 가격이 저렴하진 않아요, 근무지인데도. 근데 이게, 어, 근무지인데 이 가격을 하는 이유가 아직 많지도 않고, 음, 희-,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은근 수요도 많아요. 제가 꽤나 많이 판매했어요. 안동먼디 근무지, 어, 꽤나 판매를 했는데 역시나 인기가 어, 물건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아이들이 많지는 않은데 막, 어, 수요는 많으니까 가격이 막 그렇게 떨어지는 것 같지도 않고, 이 아이는 아직까지도 엄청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근무지, 어, 이렇게 요런 아이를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 안동먼디 근무지 만드신, 어, 사장님이 그 사장님한테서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하겠죠. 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앞, 앞전에 봤던 그 우리 매니아분처럼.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백팔십팔 번이고요. 안동먼디 근무지 이십만 원. 옆에 백팔십구 번 마지막이죠. 자, 요 아이인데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정말 크고 입성이 널쩍널쩍해요. 지금 아이들 이거 다 금은 아니에요. 이게 지금 물 묻어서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금줄이고, 어, 금은 아닌데 뭐야, 여기 금줄 있다.
금줄이네요, 이거. 자, 요것도 한번 지워볼게요. 여기도 뭔가 희끗희끗하게 뭐 보이죠? 자, 저거 하얀 거 금줄 같습니다. 자, 요것도 닦아내, 요건 없다. 요것도 가운데가 안 닦이면 금줄같이 보이는 요런 아이가 있네요. 어, 얘는 입장에서 세 개나 보이는, 두 개는 적어도 두 개 이상은 보여주는 것 같은데. 요렇게 사이즈도 큰데 요 아이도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백팔십구 번 이십만 원이고 안동먼디금무지. 저는 무조건 금 있다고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건강하고 예쁜 아이가 좋아서, 어, 어차피 금이야 있어도 나오고 아, 없어도 나올 수 있는 거라서 저는 뭐 금을 그렇게 신경 쓰진 않는데, 저는 모양을 더 좀 더 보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취향, 취향 차이, 취향 차이기도 하고 그냥 고르는 재미겠죠. 저는 그런 아이들 고르는 게 더 좋아서, 금이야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너무 기대하다 보면, 하다 보면 실망이 크니까 그냥 예쁜 아이를 고르자. 그래서 저는 예쁜 아이를 고르는 편이에요. 자, 그러니까 백팔십구 번 이거는 예쁘기도 한데 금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요런 아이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백팔십구 번 이십만 원. 자, 마지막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오면 대박, 안 나오면 꽝이 아니라 그만큼 또 키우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으시니까, 어, 값어치 톡톡히 해줄 아이들이니까 먼저 가져갖고 키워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먼저 선점하셔가지고 다른 분들보다 빨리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요렇게 안동먼디금무지 예쁜 아이들 많으니까 보시고 영상 꼼꼼히 보시고 연락주세요. 자, 아이들 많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저희가 정말 많이 갖고 왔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여기 있는 밭대기 하면 끝이에요. 정말 많이 갖고 왔는데. 자, 그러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